대법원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사일 선고 이공이오 두 삼이구 사육 판결. 사건명 법인세 경정 거부처분 취소. 일. 구. 조세특례 제한법 제이십사조 제일 항에 따른 생산성 향상시설 투자세액 공제제도의 취지. 위 조항이 정한 투자세액 공제 대상인 투자금액의 범위 및 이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구. 조세특례 제한법 이천십칠년 십이월 십구일 법률 제일오이이칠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조세특례 제한법 제이십사조 제일 항에 따른 생산성 향상시설 투자세액 공제 제도는 내국인이 생산성 향상시설에 투자하는 경우 투자 금액의 일부를 세액 공제함으로써 생산성 향상시설에 대한 기업의 투자를 촉진하여 기업의 생산성 및 경쟁력을 제고하고자 하는데 그 취지가 있다. 이는 정책적 목적을 위하여 상당한 특혜를 주는 제도이므로 그 목적에 부합하는 범위에서 제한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생산성 향상시설의 취득에 직접적으로 대응하여 지출된 비용만을 세액공제 대상으로 삼아야 하고, 단지 취득 과정에 부수적으로 수반하여 지출된 비용이거나 취득에 간접적으로만 기여하는 비용은 위 조항에서의 투자 금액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한다. 그리고 위 조항이 정한 투자세액 공제 대상인 투자 금액에 해당하는지는 주장되는 지출이 생산성 향상시설에 속하는 자산의 취득을 위한 의도에서 이루어진 것이었는지, 이러한 지출이 자산의 취득을 위해 필수적으로 요구됨에 따라 만일 그와 같은 지출이 없었더라면 생산성 향상시설에 속하는 자산을 취득하는 것이 곤란하였는지, 해당 지출이 신뢰성과 정확성이 구비된 계약서, 회계 자료 등의 기초 자료를 토대로 다른 목적의 지출과 객관적으로 구분되고 그 구분 기준이 합리적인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 원자력 발전소 등을 운영하고 있는 갑 주식회사가 자동화 설비 및 마이크로 프로세서 기반의 제어 설비를 통하여 원자력 발전을 하는 발전 설비를 건설하며 지출한 건설 자금이자 시운전비 등이 구. 조세특례 제한법상 생산성 향상시설 투자세액 공제 대상이 되는 투자 금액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법인세 환급을 구하는 경정 청구를 하였으나 관할 세무서장이 이를 거부한 사안에서 갑 회사가 지출한 금액 중 자동화 시설인 원자로 설비, 터빈 발전기 등의 기계장치에 대응하는 부분만 같은 법 제이십사조 제일 항 대상인 투자 금액에 해당한다고 본 원심 판결을 수긍한 사례. 대법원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사일 선고 이공이오 두 삼삼이 팔오 판결. 사건명 취득세 등 부과처분 취소. 신고, 납부할 본세의 납세 의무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 본세의 세액이 유효하게 확정되어 있을 것을 전제로 하는 무신고, 과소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 등을 부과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및 본세가 소송 등에 의하여 취소된 경우 무신고, 과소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 등도 위법하게 되는지 여부. 적극. 가산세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세법에 따라 산출한 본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독립된 조세이다. 그중 특히 무신고, 과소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 등은 가산세 부과의 근거가 되는 법률 규정에서 본세의 세액이 유효하게 확정되어 있을 것을 전제로 납세 의무자가 법정 기한까지 과세 표준과 세액을 제대로 신고하거나 납부하지 않을 것을 요건으로 하는 것으로서 신고, 납부할 본세의 납세 의무가 인정되지 아니하는 경우 이를 따로 부과할 수 없다. 따라서 본세가 소송 등에 의하여 취소되었다면 이러한 유형의 가산세 역시 처분의 기초를 상실하여 위법하게 된다고 보아야 한다.